안녕하세요. 상산 개운명리입니다. 앞 지퍼가 열린 채로 혹은 내가 볼 수 없는 각도에서 옷매무새가 흐트러진 채로 그렇게 다니신 적이 있으시죠? 왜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을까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인간이 거울로 얼굴을 앞면만 보고요. 옆모습, 뒷모습, 그리고 잠시 내 표정과 표정 사이에 스친 표정, 그런 건 본인이 거울로 절대 못 봅니다. 자신이 모르는 거죠. 자신이 연출한 줄 모르는 이런 표정이 내 삶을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이렇게 끌고 갑니다. 예를 들면 시력이 안 좋아서 인상을 찡그린다. 이런 거는 본인이 모르는 거죠. 기관지가 안 좋아서 콧구멍을 벌렁거린다. 이런 것도 알 수가 없죠. 일일이 나에 대해서 설명할 수도 없고, 이럴 경우에 나에게는 이 나의 결점을 커버할 만한 더 큰 나의 표현법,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개운 인사법을 권하는데요. 세상에 두 가지 종류의 인간이 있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그 매치가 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사람이요. 내가 눈이 안 좋아서 찡그리는 거야. 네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야. 내가 기관지가 안 좋아서 콧구멍을 벌렁거리는 거야. 너한테 무슨 냄새가 난다는 뜻은 아니야. 이런 사람들이 음일간입니다. 잘 맞추죠. 근데 양일간들은 그런 말 별로 안 합니다. 마음은 그렇지 않은데 남에게 안 좋은 인상을 주거나 본인은 모르죠. 스스로 자신의 결함을 만회할 기회조차 얻지 못할 수도 있죠. 말 안 하니까요. 그리고 인간은 스스로 부족한 존재고 누구나 그런 면이 있잖아요. 그걸 채워나가는 게 인생사죠. 양이고 음이고 전부 다요. 그 돈으로 살 수도 없고 구구절절이 설명해서 써갖고 붙이고 다닐 수도 없고 내 사정, 내 마음을 변호하고 너무 구질구질하잖아요. 어떻게 맨날 만나면 내 사정, 내 얘기만 하고 삽니까? 근데 가끔 그런 사람도 있기는 해요. 근데 좀 싫잖아요. 그래서 그 돈도 안 들이고 쉬운 그런 개운법이 있습니다. 나를 변호하고 내 마음을 알리는 그런 그 개운법이요. 아주 쉽습니다. 인사를 제대로 해서 내 마음을 전하고 내 단점을 커버하면 되는 겁니다. 왜 남에게, 비겁들에게 잘 보여야 하냐고요? 내 바지 지퍼가 열렸다고 가정하면 고개를 숙여야 내 바지 앞 지퍼가 열린 걸 볼 수 있잖아요. 인사하면 볼 수 있잖아요. 아니면 남들이 말해줘야 아는 거잖아요. 혹시 누가 말 안 해주면 내가 고개 숙여서 혹시 나를 보지 않으면 난 앞 지퍼 열린 채로 그냥 돌아다니는 거예요. 까치집을 짓고 그냥 돌아다니는 것처럼요. 거울로 얼굴만 봤거든요.
개운 인사를 해보세요. 고개를 숙여서 앞 지퍼를 보세요. 그게 인사법입니다. 열렸나 안 열렸나 내 마음을 닦는 거예요. 겸손해지거든요. 고개를 숙인다는 건 상대방에 대해서 인사를 해서 좋은 효과를 얻겠다는 뜻도 있지만 행동으로 내 의식을 절제하겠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생각과 행동은 연결되어 있는 거 아시죠? 3000배를 하면 정신이 맑아지고요. 그리고 운동을 열심히 해서 정신력을 키우기도 합니다. 그런 거 아시죠? 자, 양간이 더 음간에 비해서 자기주장이 강하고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인사법, 인사만 잘해도 훨씬 좋은 효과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나무처럼 자기 에너지를 위로 올리는 사람이 갑목이죠. 비굴하고 찌질하고 부탁, 변명, 죽는 소리 그런 거 잘 못합니다. 고개는 못 숙이고요. 대장기질, 가오, 청년기상, 단체장급이 많습니다. 사소한 오해, 갈등 이런 거는 당연히 있겠죠. 갑목이니까요. 무인성 갑목이라면 더 심합니다. 나쁜 형태로 가면 갑질입니다. 대부분의 갑목들은 부잡스럽지 않고 점잖하고 그런 사람들이 좋은 사람들입니다. 자, 갑목들은 고개를 숙여서 근데 인사는 잘할까요? 갑목들은 고개 숙여서 인사 잘 안 합니다. 눈인사하기, 인사 종류 보면 눈인사하기, 고개 까딱 인사하기, 쌩까기, 고개 깊이 숙여서 인사하기, 깍두기 형님 인사하기, 이런 인사법들이 있는데요. 갑목은 고개 안 숙입니다. 근데 정말 좋은 인사법은요, 내 무릎을 본다, 내 앞지퍼를 본다입니다. 자, 인사 종류, 눈인사하기. 우리는 교감했어. 고개 까딱 인사하기. 나 인사치레는 했어. 쌩까기, 무인성 인사죠. 고개 깊이 숙여서 인사하기. 나 너에게 복종해. 나 좀 비굴해. 이런 인사입니다. 인사법 속에 태도가 그대로 드러나 보입니다. 특히 갑목들에게 이 인사법을 권하고 싶은데요. 갑목들은 고개를 잘 숙여서 인사하지 않기 때문에 갑목들이 인사를 한다. 그럼 이런 의미입니다. 운동 경기나 대련 후에 양 선수가 정중히 인사를 하죠. 나는 너와 피 튀기게 실력을 겨누고 찢어지고 피나고 이해를 다투고 이 경기에서 너를 이겨야만 하지만 인간적으로 너의 입장을 존중한다. 이런 뜻입니다. 멋지다고까지 하죠. 다음은 임수일간입니다. 임수일간은 사색적이죠. 속을 모르는 입장에서는 음흉하다 라고까지 합니다. 행동보다 생각을 많이 하니까요. 꿍꿍이가 있어 보이고 나를 무시하나 그런 느낌을 주는 일간입니다. 나를 인정을 안 해주는구나 그런 느낌입니다. 실제로 그럴 수도 있습니다. 생각 많이 하는 사람이 생각 안 하고 막 돌아다니는 일간들을 보면 좀 무시하는 마음도 생기겠죠. 근데 이 임수일간이 그런 사람들에게 인사를 한다. 좋은 인사요. 개운 인사요. 그러면 나에 대해서 예의를 차리는구나. 나를 무시하는 게 아니었구나. 사려 깊어 보이고 뭔가 있어 보이는데 진중하다. 이런 느낌을 바로 받습니다. 그래서 그 임수일간을 싫어하진 않겠죠.
그 다음으로 병화일간, 하늘의 태양같이 밝은 사람, 명랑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무인성, 무관성 뭐 둘 중에 하나라고 하면 좀 산만하다, 내용 없어 보인다, 좀 정신이 좀 시끄럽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인사를 이 사람이 차분하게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다른 느낌입니다. 그래도 차분한 면이 있구나, 실속 있어 보이는구나, 사람도 참 좋게 생겼는데 내실도 있구나, 이런 판단을 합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5개의 양간 중에서 무토 경금 일간은 생략하겠습니다. 어쨌든 3개의 일간을 살펴보았습니다. 사람은 생각대로 말하고 그 말이 상대방에게 어떤 작용을 하고 그 작용을 나에게 피드백을 하는 거죠. 부정적이든 긍정적이든. 내가 그들에게 좋은 느낌 주면 상대방, 그들도 나를 아껴주는 거죠. 이게 개운법입니다. 좋은 느낌을 주자. 내가 그 사람한테 만나서 돈, 돈, 돈 하면요, 그 사람은 다른 데서는 안 그러면서 나만 만나면 돈 얘기합니다. 그게 이 피드백이라는 거죠. 다른 사람을 만나면 다른 데서는 비싼 거 막 먹으러 다른 사람들이랑 다니면서 나만 만나면, 나를 만나면 라면을 먹으러 가자고 합니다. 한 푼 두 푼. 이런 경우가 나쁜 피드백입니다. 이렇게 그 비견, 친구, 겁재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내 삶이 규정될 수가 있어요. 맨날 라면만 먹고 살아야 될 수도 있습니다. 이론적으로 풀면 재극인 운에 비견이 말려줍니다. 내가 재로 인성이 손상을 당해가지고 내가 욕심이 생겨가지고 어디 투자를 하려고 하면 비견, 친구, 형제가 말려줘요. 그러면 그 전에 친구한테 잘했어야 말려주죠. 잘 안 지내고 안 친하면 그 사람이 에이씨 너 망하든가 말든가 말도 안 해줄 거야 이렇게 가지 않겠습니까? 또 재생살운도 마찬가지고 편인 도시군에 비겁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비겁에게 나를 잘 보여야 되는 이유, 그들에게 나를 잘 이해시키고 그들에게 나의 변명을 하고 그럴 이유가 충분히 있는 거죠. 그렇다고 지겹게 날마다 쫓아다니면서 내 사정이 어떻고 내 표정이 어떠니까 네가 이해를 하고 맨날 이러고 다닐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좀 힘들죠. 그런 사람을 만나면요. 나만의 무기가 있어야 되죠. 나를 표현할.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그냥 실제 있었던 일이에요. 그 어떤 분의 인터뷰인데 연예인인데 지방에서 오고 나는 백도 없고 그런데 나는 성공을 했어. 그러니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인사만 열심히 했습니다. 화장실에서 가서도 인사하고 만나도 인사하고 두 번 만나도 인사하고 고개 숙여서 인사를 했습니다. 그런 인터뷰를 본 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간절한 사람이 눈인사를 했을까요? 아마 고개 숙여서 깊이 진심을 담아서 그렇게 인사했을 겁니다. 절실하게요.
겁재에게 잘 보일 이유가 충분하죠. 꼭 잘 보일 이유가 있어서 잘하는 건 아니겠지만요. 내가 갑목이라면 편관이 와서 나를 이렇게 치려고 할 때 비겁이 와서 그거를 막아주기도 합니다. 대신 맞아주는 거죠. 정말 고맙죠. 이렇게 고마운 비견 겁재에게 때론 안 좋기도 하겠지만요. 겁재는 뭐 고맙다고 맨날 밥을 사줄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인사라도 잘해서 그들에게 불필요한 오해를 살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인사를 잘합시다. 개운 인사법에 대해서 공감을 하시나요? 인사만 잘해도 성공합니다. 인사를 잘해서 개운해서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